안녕하세요.
오케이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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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와.
Easy, easy, easy.
이 새끼가. 으아, 쏘지 마, 이씨. 야, 왜 그래? 야, 이 못된 것들아. 나 쏘면 밴. <laughs> 바로 뒤도는 거 봐. <laughs> 야, 내 앞에 닭대가리 있어. 현재 위치에서?
도망간다.
와! <laughs> 개웃기네, 씨발. 야! 나 껌에서 그런가? 어, Hi. Nice!
어, 나이스.
<laughs> 언니 살 수 있어?
네, 아니, 나 살 수, 살 수 있어요, 살 수 있어요.
아, 진짜 잠깐시다. 아, 엔딩 보는 건가? 어, 다 추가 가능하다. 어! 탈출!
간다!
가나? 어, 애들 원숭이 싹 다 모였어.
아니, 배 너무 낮은 거 아니? 어? 느낌 쎄한데요?
뭐야? 어! 야, 이 개새끼야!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
알려는 드릴게.
와. 절대 살려. 절대 살려. <laughs> 절대 살려! <laughs> 절대 살려! <laughs> 우리가 황금 고블린이 아니라서. 아! 뭐하냐?
어, 진짜.
<laughs> 뭐하냐? <laughs> 뭐하냐, 이 언니? 뭐하냐, 지금 팀킬했냐? <laughs> 아니, 이 언니 웃기네!
아니.
<laughs> 뭐하는 거야? <laughs> 뭐하는 거야, 씨발.
속도를 분명히 줄였는데.
아니, 스페이스바 눌러야지. 그러고 있으면 어떡해. 아, 이 언니 웃기네. 이거 뭐지?
쏘리, 쏘리.
아, 봤지? 나 방금, 방금 팀 킬 할 때 에임 봤어? 이런 에임이 적을 죽일 때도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. <laughs>
어, 언니 금방 왔네요.
이 차는 빠르다고? 아유, 미안합니다.
아, 잠깐.
아이고, 미안합니다. 아유, 괜찮으세요? 미안합니다.
살짝 고의가 아닌가.
아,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손을 중간쯤 냅두면 춤추는 게 가능해. <laughs> 아, 춤추는 거 봐. <laughs> 아이, 무슨 대환장 파티래, 이게.
못, 똑같아요.
어?
때리는 품새가.
Hi! <laughs> Hi!
와, 나이스.
<laughs> 어. <laughs> 언니!
그,
언니 누구 추돌했잖아요, 방금.
안 먹었어요, 아무도.
아니야, 뒤에 가던 차가 지금 언니한테 치여가지고 지금 뒤집어졌는데 뭔 소리 하는 거예요, 지금?
아니, 부딪히지 않았는데?
아, 아니, <laughs> 개웃기네.
부딪혔다고 아, 아, 알람이 안 떴어요, 저한테.
아, 왜 또 나 잡아. 오면, 오면 쏜다.
아, 아.
<laughs> 오면 쏜다. 가만히 있어라. <laughs> 이랬는데 어디서 우리 보고 있는 거 아니야? 야, 저기 누구, 잠깐만.
오,
저기 백사십오 방향 능선 뒤에.
백사십오 방향 능선 뒤에.
저기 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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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귀전 하는 애들 오나봐. 갈래? 한 명이었는데.
그쪽에 팀이 있지 않을까요?
쫄?
네?
<laughs>
철.
두빈이 두빈이 당황하는 게 개웃김.
아, 잡으러 가죠, 그럼.
네? <laughs> 일링핑 가서? 일단 달릴까? 어, 여기 전에 내가 두빈이한테 쫄리냐고 했던 데 아니야?
아, 여기가 거기구나.
<laughs> 야, 똑같네, 똑같아. 여기네! <laughs> 예민 언니.
네.
아니야? 언니.
Why? 예, 예.
그냥 불러봤어. 두빈아.
어.
음, 예?
그냥 불러봤어. <laughs> 그래도 다 대답은 해주네. <laughs> 대답은 해주네. 아주 착한 사람들이구만.
비행기 온다.
응. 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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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이고.
야, 양각, 양각. 역시, 역시 보급은 무시했어야 됐어.
너무 욕심부렸다.
우리 너무 욕심부림.
<laughs>
<laughs>
Going down. I've been feeling like I'm going down. I don't know why, but I feel empty. Staring at you, but you're looking down. Yeah. Coming through. Send a text and we can rendezvous.